일반 대중들이 대중들이 불확실성을 이해하는데 어렵게 만드는 요소가 있어. 대중들이 불확실성을 이해하기 어려운 거야. 이 글의 주제는. 왜 어려웠냐면 그런 요소들 중에 하나면 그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것의 중요성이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달라지기 때문이야. 매우 상대적이기 때문이야. 지구에서부터 태양까지의 거리, 요 정도라고 하는 이 거리를 예로 한번 들어보면, 근데 이 거리를 내가 어떻게 측정을 한 거냐면 일 년 중에 어느 한 지구의 지점에서 측정한 값이야. 그럼 this, 이 거리를 이야기하는 거지. 앞문장 전체. 이 거리는 상대적으로 정확해. 자, 이 말이 포인트야. 상대적이라 그랬지? 상대적으로 정확하다는 말이 뭘까? 그때그때 다르다는 거야. Case by case로 다르다고. 정확할 때가 있고 안 정확할 때가 있고 조금 정확할 때가 있고 많이 정확할 때가 있다는 이야기야. After all, 결국 상대적으로 정확하다는 말은 뭐냐면 결국 여섯 가지의 유효한, 중요한이라고 해도 돼. 의미 있는이라고 해도 돼. 유효한은. 유효한은 이 숫자를 이야기하는 거야. 일 점 사구오구칠을 이야기하는 거야. 여섯 자리 숫자를 이야기하는 거야. 유효한 숫자를 사용하는 것은 using이 주어고 means가 동사인 거야. digits가 주어가 아니야. using이 주어야. 여섯 자리를 사용하는 것은 의미해. 내가 뭐를 하 고 있다는 거야? 내가 알고 있다는 거지. 친구한테 내가 저 수치를 이야기했다는 거는 내가 거리를 알고 있다는 거야. 어떻게? 정확하게. 정확도로 알고 있다고. 정확하게 알고 있다고. One part in a million. 백만이야. 백만 분의 일. 이거 분수 표시한 거야. 백만 분의 one part. 일 정도의 정확도로 거리를 알고 있다고 친구한테 얘기를 한 거지. 그러면 저 정도가 완벽하게 정확한 거냐고. 엄청 정확한 거냐고. 이게 정확도는. 엄청 정확한 거 아니라고. 상대적이라고. 그냥 대충 얘기할 땐 정확하겠지만 인공위성 쏠 때 되면 안 정확한 걸 거야, 저거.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다음 숫자, 이 뒤에 이어가자고. 이 숫자, 요 뒤 한번 이어가 보자고. 다음 수치가 불확실하다면 칠인지 육인지 오인지 일인지 부정확한 거예요, 지금. 만약에 확실하지 않다면 that 그것 불확실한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 불확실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 무슨 성을? 당연히 불확실성이지. 불확실성을 의미하게 되는 거야. 확실하지 않다는 걸 의미하게 되는 거야. 뭐 하는 데 있어서? 아는 데 있어서. 뭐를? 태양부터 지구까지의 정확한 거리가 정확한 거리가 태양에서부터의 지구까지의 정확한 거리가 누구보다? 거리보다. 거리보다. 이, 이 거리랑 A라고 하는 주어의 거리랑 B라고 하는 이 아이의 거리를 지금 비교하는 거예요. 뉴욕이라고 하는 도시부터 시카고라고 하는 도시까지 사이의 거리보다 더 큰지를 아는데 불확실하다고. 아니, 언뜻 보면 당연히 얘가 더 얘보다 A보다는 이 B 거리가 얘가 훨씬 더 멀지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그냥 대충은 이야기할 수 있지만 정확히 몇, 얼마나 더 먼데? 너 키로수로 얘기해봐. 이렇게 할 때는 우리가 불확실하다는 거죠. 다음 숫자가 불확실하다면 불확실하다면 정확한 태양하고의 지구까지의 거리가 뉴욕부터 시카고까지의 거리보다 더 큰지 안 큰지, 더 크다는 것을 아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확실하지 않다라는 걸 의미하게 된다고. 이거 이해된 거야? 오케이. 다음 whether절 한번 보자고. Whether절. 요게 조금 어려운데 뭐가 어렵냐면 주어를 찾는 게 어려워. Whether부터 여기까지가 괄호 닫아야 돼. 왜냐면 therefore는 빼야 되니까. 연결부사니까. 부사니까 빼. 따라서 whether절이 주어 인지 아닌지는 달라진다라는 거죠. 달라진다. 그러면 숫자가 우리가 이게 여섯 숫자밖에 안 돼. 그래서 정확한지 안 정확한지가 케바케야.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지 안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지는 달라진다고. 해볼게. Whether or not 인지 아닌지 이렇게 된 거야. 인지 not은 아닌지. Quoted라고 하는 것은 인용된 거야. 아까 저 수치 여섯 자리 수치 이야기한 거야. 그 수치가 precise 정확한지, 그래서 얘가 주어야. 그리고 당연히 단수고 달라져. 요게 포인트야. 요거. 상대적으로 정확하다는 똑같은 말이야. 요게 상대적으로 정확하다라는 같은 말인 거야. 이 두 개가. 그러면 what 하면 무엇을이라고 해석해야 돼? 무엇을 내가 의도하는지. 내가 지금 뭐를 의도하고 있는지. 무엇을 내가 의도하고 있는지. To do with it. it은 숫자가 되는 거야. 이거 수치. 수치. 내가 그 수치를 가지고 가지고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에 따라 달라진다고. 나의 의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말이야. 자, 육 번. 육 번은 단순한 거. 얘는 엄청 중요한 거. 그래서 오 번 문장이 별표인 거야. 오 번 문장 문장 삽입이나 이렇게 출제, 빈칸으로 출제하는 게 매우 높아. 만약에 내가 care about 관심을 갖고 있다면 what time은 시간 물어보는 거야. 몇 분인지, 태양이 내일 몇 분에 뜰지.
몇 분에 태양이 내일 뜰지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요번엔 거꾸로 갔어. quoted 이렇게 뒤에서 주식이야. 요번에는. 인용되어 있는 수치는 괜찮아. 괜찮아. 그럼 괜찮다는 이야기는 정확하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 거야. 괜찮다는 이야기는 정확하다고. 이거 엄청 안 중요하잖아. 대략적인 거잖아. 만약에 내가 인공위성을 to orbit, orbit는 궤도야. 궤도면 바로 위쪽에 태양 위에다가 정확하게 올려놓고 싶어. 그러면 여섯 번째 수치 말고도 한 백이십 번째 수치까지 있어야 될 수도 있어. 한다면, 그렇다면 그 다음에 나는 need to know, 알아야 돼. 거리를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아야 돼. 그래서 육 번 하려고 하는 거니 칠 번 하려고 하는 거니 의도가 중요해. 이렇게 된 거지. 의도가 중요해. 육 번 하려고 하는 거니 칠 번 하려고 하는 거지. 케바케야. 상대적으로 정확. 상대적으로 정확할 수도 있고 안 정확할 수도 있어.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fine은 여기서 말한 정확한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 여기는 정확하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지.